월화당 함연입니다. 어느덧 이천이십일 년 반년이 훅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혹시 연초에 계획 세웠던 거 다 이루고 계시지요? 어, 이번 달에도 희망과 기쁨으로 힘차게 출발하시기를 응원드리면서 칠월 칠일부터 팔월 육일까지가 소서절기 을미월이 시작됐습니다. 뱀띠 운세 갈게요. 먼저 공일 년생 신사생 스물한 살입니다. 마음을 비우고 상황을 지켜본다면요, 한결 마음이 더 가벼워질 것을 느껴지실 거라고 보여집니다. 문제 해결의 열쇠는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으니까요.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하나둘씩 천천히 인생의 퍼즐을 맞추듯 한번 나아가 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평소에 하고 싶었던 일, 공부, 그리고 취미생활, 여행을 한번 계획해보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순조롭게 진행될 것으로 보여지니까요. 행복한 달 예상이 됩니다. 취업 준비를 지금 준비하고 계신 분들 취업에 성공하는 달이니까요. 역시 눈높이를 살짝 낮춰서 가보시면 행복한 달 예상이 됩니다. 연애운은요, 솔로로 계신 분들은 메신저를 통한 대시가 끊이지 않는 달로 보여집니다. 이번 달에 큐피트의 화살이 당신 앞에 훅 꽂히는 달이니까요. 한번 기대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커플이신 분들은요, 연인과 함께 싸워서 이별할 수 있는 그런 달로 보여집니다. 이별과 재회를 반복할 수 있으니까요. 마음을 조금 내려놓으시고 언행에 조심할 필요가 있을 것 같지요. 다음은 팔십구 년생 기사생 서른세 살입니다. 어, 시원함이 가득 담긴 반가운 소식들이 연달아서 줄지어 들려올 것으로 보여져요. 서남쪽에서 들려오는 소식이고 귀인도 함께 나타날 것으로 보여져서요. 당신한테 도움을 주는 달로 예상이 됩니다. 편안하고 행복한 달 예상이 되니까요. 기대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부동산 사기에 딱 좋은 달로 보여집니다. 이번 달에 자금은 좀 부족한데요. 금융권이나 부모님한테 도움을 요청해 보시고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그런 달로 보여집니다. 이번 달에요. 횡재수까지 있는 달이니까요. 세상을 다 얻은 듯한 행복한 기분이 드는 달로 보여집니다. 주변 지인들과 함께 맛있는 음식도 나눠 드시면서 행복을 만끽하시면 좋을 듯 싶지요. 어, 이번 달에 이직을 원하시는 분들 좋은 직장에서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오는 달이니까요. 꼼꼼히 따져보시고 결정하시기를 권해드릴게요. 연애운은요, 솔로로 계신 분들은 첫눈에 반하는 이성이 나타나는 달이는데요. 아이쿠, 어째요. 망설이는 동안에 다른 사람과 함께 사귀는 걸 볼 수 있으니까 아이고 빨리 당신의 매력을 어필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커플이신 분들은요, 내가 소홀하게 대해서 자연스럽게 어, 연인과 헤어짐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달로 보여집니다.
쓰라린 이별을 경험할 수 있으니까요. 어, 그 전에 먼저 언행을 조금 조심하시고 여행으로 관계를 한번 회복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다음은 칠십칠 년생 정사생 마흔다섯 살입니다. 대인관계에서 만남과 인연을 소중하게 여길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달에 어, 집에서 시간을 보내기에는 아까우니까요. 별다른 약속이 없다면 오랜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도 한번 가져보시고 가족분들과 함께 고민을 얘기하다 보면 기쁜 소식이 들려올 것으로 보여지니까요. 혼자 끙끙대지 마시고 함께 나누시기를 바랄게요. 어, 이번 달에 문서를 사라는 제안도 들어오는 달입니다. 마음에 쏙 드는 계약서로 보여지는데요. 약간 망설이지 말고 전문가와 조언을 구하셔서 성사시키면 더 안정적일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연애운은요, 솔로로 계신 분들은 동호회에 나가보시면 자연스럽게 소개팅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달입니다. 후광이 확 빛을 발하는, 그리고 화끈하고 적극적인 이성이 다가오는 달이니까요. 당신의 매력을 어필해 보시면 성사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커플이신 분들은요, 뜨거운 태양 아래 속이 부글부글 끓어오를 수 있으니까요. 워워 하시면서 시원한 계곡으로 여행을 다녀오시면 어, 마음껏 조금 사랑이 돈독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그러니까요, 너무 화내지 마시고 그냥 여행으로 회포를 풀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지요. 다음은 육십오 년생 을사생 오십칠 세입니다. 성실함으로 승부를 걸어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계획했던 일들이 처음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도요, 점점 좋은 결과를 얻어질 것으로 보여지니까 꾸준함이 해답으로 보여집니까? 어, 약간 좋은 소식이 계속 들려올 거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꾸준함으로 당신의 어, 능력을 한번 기다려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부동산 거래에서 성사로 이어져서요, 금전적으로도 여유로워지는 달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니까요, 어, 가족이나 친구, 지인들과 함께 어, 역시 행복한 달, 그리고 하하하 웃는 달, 그런 달 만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영업자는요, 새로운 사업 제의를 받는 달이기도 하고요. 어, 사업은 마음에 드는데 약간 자금이 부족해서 근심 걱정이 조금 있는 달로 보여집니다. 그 문서, 제안서가 굉장히 좋은 것으로 보여지니까요. 어, 뜻이 있는 동료나 친구, 형제들과 함께 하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연애운은요, 솔로로 계신 분들은 변함없는 사랑을 전하신다면 당신의 마음이 전달돼서 마음이 통하는 달이니까요. 적극적으로 대시 한번 해보세요. 아주 좋습니다. 커플이신 분들은 여행을 계획하는 달입니다. 이번 달에 시원한 바닷가로 드라이브도 하시고 그 그녀와 함께 맥주와 함께, 시원한 맥주와 함께 어, 달콤하고 가슴 찐한 사랑 한번 나눠보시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으로 보여져요. 다음은 오십삼 년생 계사생 육십구 세입니다. 오랜 친구와의 만남 속에서 행복감도 느끼고 좋은 인연에 감사하면서 멋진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달로 보여집니다. 어, 가정도 화목하고 근심 걱정이 사라지는데요. 이번 달에 다른 건 걱정하지 마시고요. 본인 건강만 좀 챙기시면 될 듯 싶습니다. 어, 부동산 매매 소식은 들려오는데 원하는 금액에는 못 미칠 것으로 보여지니까요. 조금만 더 기다려보는 것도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영업자는요, 이번 달에 조금 안타까운 소식, 어, 폐업을 고민하는 달입니다. 어, 고생한 당신한테 토닥토닥 위로해주면서요, 잠시 쉬는 것도 좋은 방법일 듯 싶어요. 연애운은요, 솔로로 계신 분들은 경제적으로도 여유 있고 마음이 따뜻한 이성이 나타나는 달이니까요. 먼 곳에서 찾지 마시고 어, 가까운 곳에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지지요. 커플이신 분들은요, 연인과의 사랑이 이번 달에 약간 소원해져서 어, 조금 다툴 수 있는 달로 보여집니다. 상대방을 배려하면서 시원한 계곡으로 역시 여행과 함께 하시고 옛 추억을 되새기면서 다정한 눈빛으로 바라봐 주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칠월 뱀띠 운세를 알아봤는데요. 이건 띠별로만 본 것이기 때문에 항상 정확한 운세는 전문가와 꼭 상담을 거치시는 걸 잊지 않고 계시지요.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 칠월에도 모두 행복하고 행운이 함께하는 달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